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무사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사. 네, 뭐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이번 시간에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무사를 이렇게 보다 보면 일언이폐지 또는 폐일언 이런 말도 나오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사, 생각할 사자다. 생각사자. 무는 없다. 없을 무. 어, 사는 또 간사할 사다. 그렇죠? 어, 며칠 전에 간사하다는 사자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만 이 글자를 제가 살펴보는 도중에 어, 사무사란 말이 나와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할 사자다. 이것은 밭전자와 마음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밭과는 상관이 없다. 네, 뒤에 보면 나오겠습니다만 마음으로 생각한다. 이 밭전은 어, 원래는 사람의 머리에 있는 숨구멍이다. 네. 어, 나이가 들면 이제 숨구멍이 이렇게 막히지만은 어린 아이들은 이렇게 몰랑몰랑한 숨구멍 또는 숫구멍이라고 하는데, 아, 거기에서 머리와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해서 생각할 사자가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무는 이제 없을무다. 네, 옛 글자를 보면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춤을 추는 어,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춤을 추는 모양의 글자가 없다는 뜻으로 바뀌고 춤을 춘다는 글자는 이제 춤출 무자로 별도로 만들어졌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간사할 사는 어금니 아예 우부방이다. 이렇게 되죠. 지난번 한번 설명을 드려서 다시 설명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사무사라는 것을 사전에서 찾아보니 생각함에 사, 생각하는 것이죠. 사하는, 생각하는데 사특함이 없다. 사가 없다는 것이에요. 간사함이 없다. 사특함이 없다. 이것은 이제 공자가 한 말이다. 공자님이 시, 시경의 시, 그렇죠. 시 삼백오 편을 산정한 후 한 말이다. 산정한 후. 산정이 무슨 말이냐? 산정. 산자는 깎는다는 뜻이에요. 깎는다. 칼로 깎는다. 어, 왼쪽에는 책을 뜻하죠. 자, 옛날에는 이렇게 어, 종이가 없을 때는 대나무 죽간을 깎아서 글을 썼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산정이란 말은 글에 쓸데없는 자구를 없애고 다듬어서 글을 잘 정리하는 것이다. 아주 요약해서 한마디로 딱 하는 그런 것을 얘기한다. 그래서 종이가 없던 옛날에 대나무 쪽다이에 글씨를 써서 책을 만들었던 데서 나온 말이다. 그래서 어, 공자님께서 시경의 시 삼백다섯 편을 딱 보고 한마디로 얘기했다. 그것이 사무사다. 근데 이것은 공자님이 이렇게 처음 만들어 쓴 말이 아니고 여기 이제 시경에 나오는 시 한 편이 있는데 거기에 노송이라는 사람이 쓴 어, 경편이라는 곳에 나오는 구절을 어, 인용을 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사란 말을 쓰는데 자, 논어의, 공자님이 말씀한 논어의 위정편에 나온다. 여기 보면 시 삼백, 정확히는 삼백다섯 편이 되겠죠. 시 삼백을 일언이 폐지함, 일언이 폐지왈 사무사다. 시 삼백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사무사다. 시경의 삼백 편은 한마디로 어, 어, 생각의 사특함이 없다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어, 제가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어, 문학 비평 용어 사전이라는 데서 제가 좀 참고를 해서 봤는데, 뭐라고 설명을 하느냐 하면, 한나라 시대 이후에 중국의 시라는 시를 보는 경향은 너무 경전화되었다. 시경에도 경자가 들어가죠. 경전화됐다. 아주 어, 성경처럼 생각된다. 그래서 이 시경의 시가 어, 문학성과 어, 민중성이 이렇게 왜곡됐다. 네, 그래서 어, 예를 들어 애정, 남녀간의 애정을 뭐 충성으로 이렇게 해석을 한다든지, 남녀간의 애정을 군주에 대한, 나라에 대한 충성으로 해석한다든지, 이렇게 시를 읽는, 시경을 읽는 독법이 사실은 사실성, 실제 일어난 것, 그렇죠? 그리고 진정성에 원래 있는데 그렇지 못하다. 한나라대 이후에 시경을 대하는 태도가 잘못됐다, 왜곡됐다. 그래서 공자가 한마디로 평하여 이 시경의 시라는 것은 사무사라 한 것이 아닌가라고 문학 비평 용어 사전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저도 더 이상 자세하게는 설명드릴 능력이 없습니다만 일단 이런 상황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일언이 폐지왈이다. 일언이 폐지, 시 삼백 일언이 폐지왈 사무사다. 네. 여기서 일언이 폐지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그 전체의 뜻을 다 말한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렇게 된다. 글자 그대로 보면 한마디의 말, 이런, 어, 어로서, 써이자요, 써이. 그렇죠? 한마디 말로서, 그렇죠? 어떤 구구한 말, 그것, 그렇죠? 어, 그것을 다 덮어 개괄한다. 다 덮어버린다. 한마디로 딱 부러지게 덮어서 얘기하면 그런 말이라는 것이죠. 일언이 폐지. 네. 이것을 이제 폐일언이라고도 한다. 한마디로 덮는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퉁 치면 한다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쓸 때는 폐일언하고, 네. 요즘 어, 젊은 사람들은 이 말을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어른들은 꽤 그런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제가 기억이 됩니다. 폐일언하고는 이러니 저러니 할 것 없이 한마디로 휩싸서 한마디로 뭉뚱그려서 말한다. 그것이 폐일언하고 할 때죠. 폐일언하고 당장 시작합시다. 자, 이 말 저 말 구구한 말 하지 말고 어, 어, 그냥 일하자. 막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자와 폐자를 좀 더 알아볼까요? 사자는 생각한다는 것이었는데 여기서 어, 밭전이 아니다. 원래 밭, 어, 글자로 지금 밭전으로 했지만 원래는 이러한 모양이다. 이것이 정수리 신이다.
예, 정수리 신, 사람의 머리 위에 이렇게 있는 조그만 구멍 같은 것을 얘기한다. 그리고 마음이다. 사람, 이것이 이제 머리다. 그렇죠? 머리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생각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신문이다 하면 어, 정수리를 얘기하고 또는 숫구멍을 얘기한다. 또 신혈이다. 이것도 숫구멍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사는 뭐 많은 어, 낱말을 만들죠. 어, 사상이다, 뭐 어사다, 어, 그렇죠. 또 사, 사고한다, 이렇게 많이 만듭니다. 자, 정수리 신자가 앞에서 나왔는데 어, 이것으로 만드는 그대로 남아있는 것, 생각할 사자에서는 이게 받전자로 변해버렸지만 이 모양 그대로 있는 것은 고를 뜻하는 뇌, 뇌 할 때 여기에 있죠. 위에 이렇게 있는 것은 어, 머리카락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번뇌한다, 머리에서 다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만호, 뭐 광, 광물이라 할까요? 뭐 보석 같은 거 하는 일종의 만호 할 때도 남아있다. 그런데 이 정수리 신자는 어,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데 하나 더 있는 그런 글자가 있다. 이것은 무슨 글자 하면 창을 얘기한다. 창, 창문, 창 또는 바쁘다. 자, 창이 있으면 예전에는 어, 움집 같은 데서 살 때는 창이 하나 있으면 거기로 햇볕도 드나들고 안에 공기도 드나들고 바쁘다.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바쁠 총이다. 총, 바쁠 총. 우리가 편지 같은 거 쓸 때 예전에 자, 그럼 이만 총총 바빠서 그만 적겠다. 그렇죠? 총총. 그럼 이만 총총 할 때 많이 쓰는 말이다. 또 그리고 실사를 넣으면 그늘인다. 그늘일 총이다. 총통이다. 뭐 총독이다 할 때 그렇죠. 또 총계, 합계를 얘기할 때 총계. 그리고 어, 귀 이자를 넣으면 귀 밝을 총이다. 네, 귀가 밝는다. 총명하다는 것은 어, 귀가 밝고 눈이 밝다. 그래서 어, 들리는 것, 보는 것을 어, 잘하는 것을 총명하다. 그래야 사람이 잘 보고 잘 들어야 어, 총명하다. 또 총기가 있다 할 때도 뭔가 귀가 아주 밝은 그런 상황을 얘기한다. 제방변을 넣으면 모두 총이다. 뭐 요즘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역사 시간에 보면 도총부, 도총관, 도총관, 그렇죠? 어, 어, 예전에 국사 시간인가 오위 도총부 뭐 이런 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 거기에서 어, 있는 벼슬이 또 하나가 도총관이다 할 때 이런 것을 쓴다. 위에 어, 풀촌을 올리면 파를 얘기한다. 파. 네, 우리가 먹는 파, 예, 총, 파, 총, 총, 파를 쓴다 하면 어, 기억할 수 있을까요? 네, 뭐 이런 글자도 같은 글자다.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창창이라고 했습니다. 창으로 쓸 때는 사실은 이 총자 위에 구멍혈을 넣는다. 창으로 구멍이 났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생략이 돼, 어, 변해서, 어, 그렇죠. 마늘모로 변한 것이다. 그래서 창문을 얘기할 때 창을 얘기한다. 같이 어, 이 글자가 어, 변한 것이 창창이다.
자, 이제 일언이 폐지할 때 나오는 이제 어, 그것과 관련됩니다만은 그것은 이제 이 폐자예요. 어, 덮을 폐인데 다 덮어버린다. 한마디로 덮는다. 그런 얘기인데 요것에 어, 앞서 나온 글자가 이 해질 폐다. 뜯어진다는 것이죠. 어, 뭐 해졌다 할 때. 그래서 여기도 가린다. 또는 자기를 낮추어서도 그렇다. 다 해졌다. 막 그런 뜻이다. 이 해질폐를 자세히 보면 수건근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수건근자. 천이다. 천을 이렇게 여덟 팔자는 뜯어낸다는 것이에요. 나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여기 또 나누고 뜯고 뜯는다. 무엇으로? 어, 칠복자, 이 손이다. 그렇죠? 손으로 천을 뜯는다. 그러면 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해질폐다. 폐포파리, 폐포. 포는 이제 옷을 얘기한다. 예. 우리가 도포를 입는다. 옛날식으로. 해진 옷과 또 어, 깨어진, 그렇죠? 립이다, 삿갓이다. 네. 그런 형편없는 어, 차림새를 폐포파립이라 한다. 네. 어. 그리고 여기 폐사, 폐사 할 때는 자기를 낮춰서 폐. 나는 다 엉망진창이야. 나는 다 해졌어. 그렇죠? 폐사. 또 이, 이것도 해질폐예요. 폐사. 자기를 얘기할 때 한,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상대방 회사는 귀사, 귀한 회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해질 폐자를 가지고 만드는 글자들이 어, 이러한 이러한 글자들이 네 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아야 될 글자 중에. 오늘은 요 글자 하나만 더 어, 나, 어, 살펴보겠습니다. 폐일언, 일언이 폐지할 때 쓰는 폐자죠. 이것은 이제 어, 해질 폐 위에 풀초예요. 해진 곳을 풀로 이렇게 덮었다. 어, 네, 그렇죠. 그래서 가렸다. 어, 덮을 폐다. 은폐와 은폐. 군대에 갔다 오신 분은 잘 알죠. 은폐와 은폐를 잘 해야 된다. 네. 숨는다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은폐는 그냥 보이지 않도록 숨는 것이고 은폐는 무엇을 상대가 나를 공격할 때 가려주는 그 뒤에 숨는 것을 은폐라고 한다. 네, 그렇죠. 차폐, 차는 차단한다. 어, 차폐한다. 또 건폐율, 우리가 어, 부동산의 어떤 건축물 같은 거 할 때 용적률, 건폐율, 그렇죠. 어, 바닥 땅, 바닥 부지를 어, 덮는 비율을 얘기한다. 네. 자, 사무사를 한중일 같이 보면 어, 물론 어, 중국의 어, 노, 어, 논어에 나오는 얘기니까 중국에서 쓰겠죠. 사무사. 네. 어, 무자는 없을 무자는 간체자로 이렇게 쓴다. 그렇죠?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일본에서도 물론 이 낱말을 가지고 씁니다만 순서가 좀 바뀐다. 그래서 사무사라는 의미로는 어, 이 세 글자 쓰지 않고 그 사람들이 읽는 방법으로 쓰다 보니까 어, 사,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들어가고 이게 세 번째 들어간다. 그래서 어, 낱말로는 쓰지 않았습니다만 이 글자들을 어, 보면 어, 뭐 신자체가 특별히 예, 달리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사무사, 생각에 간사함이 없다, 간특한 것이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말이 일언이폐지, 한마디로 그것을 가지고서 어, 이 모든 것을 앞에 말한 것을 덮는다. 그럼 한마디로 덮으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퉁 치면 막 그런 얘기가 된다. 이것을 폐일언이라고 한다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